뭐 하려고? 어? 우리 여기 넣는 거야? 아!
Doctor Hakim, you have to help me now.
하킴 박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They have to stay together.
부모님이 헤어지면 안 돼요.
Look, it says here, love is work, see?
보세요. 여기 있네요. 사랑은 노력이다. 보이죠?
You have to work on it.
사랑엔 노력이 필요해요.
You can't just give up.
그냥 포기하면 안 돼요.
Mom, Dad,
엄마, 아빠.
I wish you could be friends again.
엄마, 아빠가 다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로즈가 흐느끼는 소리. 얘가 로즈인가 봐.
얘 울는데?
어.
그런, 그런데 눈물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러게. 눈물이 인형한테 떨어졌어.
아, 눈 아파.
아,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눈 아프다 진짜.
눈부시다고? 어?
잠깐.
코디가 코 고는 소리. 음, 코디의 신음.
오빠, 아빠 뚱뚱해.
어. 예? 와, 코디가 당황하며 소리 지름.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도와줘요. 누구 없어요? 도와줘요. 코디 잠 좀 자자. 엄마다 이거. 시끄러워. 으아, 메이, 당신이야? 메이가 피곤한 듯 웅얼거림. 으아, 메이의 비명. 코디, 메이가 놀란 소리. 엄마가 메이고 아빠가 코디. 당신 왜 찰흙 덩어리가 됐어? 당신은 왜 나무 인형이 됐는데? 뭐? 보라고. 아, 아, 인형이 됐어, 엄마 아빠가. 안 돼, 이것 좀 봐. 아, 당신 무슨 짓을 한 거야? 뭐, 아니, 왜 맨날 다 내 탓인데, 응? 그래, 왜 항상 남편 탓을 하는 건가? 내 말이, 으악! 저건 또 뭐야? 나는 하킴 박사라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이자 사랑 전문가지. 이제 물티슈 하나만.
물티슈?
어, 왜냐하면 난 베스트셀러니까. 하킴 박사님인가 봐, 이 책이. 수많은 커플이 내 도움을 받았다네. 그리고 이번엔 자녀들이 관계를 회복하도록 도와주지. 이건 악몽일 거야. 맞아. 꿈에서 깨야겠어. 안 돼! 맙소사. 뺑! 뺑! 돌아왔어, 엄마. 돌아왔어.
God, you can't wake up here.
꿈에서 깰 수가 없어. 머리, 물티슈 하나만 이제야.
물티슈 갖다 줄게.
그래, 어, 그, 책 친구 잠깐. 어떻게 하면 꿈에서 깰 수 있지? 코디, 메이. 자네들은 여기서 관계를 회복해야 하네. 이제 우리 관계는 아무 문제 없어. 그래, 우린 이혼하기로 했거든.
여기.
다 해결됐어.
관계를 고쳐라. 게다가 자네들의 결혼 생활을 고쳐주겠다고 자네 딸과 약속했거든. 사랑은 마치 산과 같아. 그리고 자네들은 강과 같이. 메이 로즈야. 잔디밭에서 그래. 로즈한테 가야 돼. 자네들은 흰 꽃처럼 날아다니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Do you know what I'm saying? You know what I'm saying?
아빠 돼지?
왜 이래?
잠깐.
이제 같이 해야 돼. 아빠가 오른쪽, 윤하가 왼쪽. 바꿔야겠다. 헷갈린다. 이게 이쪽으로 와.
어, 바꾸는 게 낫겠네.
이쪽으로 와. 네모가 대시래. 네모 누르면 달린대. 오!
잠깐. 멀티는 어디 있어, 우리 멀티?
어, 여기 있다.
어디? 어?
아빠 옆으로 와봐. 왼쪽에 있어. 아, 이쪽이 아빠, 윤하야. 이쪽. 가자. 여기.
<laughs> 여기?
이거, 이거, 이거.
맞아?
내가 초록색. 거기서 세모. 어, 그렇지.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 거라.
됐다!
오, 메이. 메이, 쟤네들 살아있어. 어떻게 된 거야?
I have no clue.
나도 전혀 모르겠어.
Whatever's going on, can't lower that staircase without those fuses.
근데 이게 무슨 일이든 저 퓨즈가 없으면 계단을 내릴 수가 없어. 하지만 퓨즈? 그건 방금 도망쳐버렸잖아. 퓨즈에 다리가 달렸더니 왜 이래?
Let's just bring them back.
어, 움직인다. 아, 아,
나 힘들어.
어.
예뻐. 왜 힘들어?
Because you're made of clay. Now keep your eyes on the fuses.
야! 얘 들고 어떻게
왜 껴야 되나 봐.
A bit stiff,
아,
but it's getting better the more I move.
들고
Oh, Cody, will you please focus?
아니, 아니야. 이리로 가져왔어, 윤혜. 세모. 이쪽으로 가져와봐. 화면 돌려서 아빠 쪽으로. 화면 돌려봐. 어. 가까이 가서, 어, 세모.
세모에다 껴야지.
세모.
음,
Now, where did that last
하나 더 찾아야 돼.
그렇게 하나 더 찾아야 되네.
fuse get to?
어, 저 위에 있나봐.
뭐 있을까?
우리 어떻게 가?
Just ignore the glowing eye.
저
<clears throat>
None of this makes sense anyway.
위에 있나봐. 저 위에 퓨즈. 저기 있다. 아빠 가져와?
응? 어떻게 올라왔어?
오, 자, 잡혔다.
아빠 어떻게?
올라와, 윤하야. 점프해서.
왜 이렇게 올라왔어 해서?
또 올라와. 더 올라와야 돼. 같이 해야 돼, 이거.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화면 돌리고. 어, 그렇지. 화면 돌리고. 어, 아빠한테 봐. 저 퓨즈 갇혀있네, 저 앞에. 봤어?
응, 어떡해.
어, 어디 갔어? 왜 난 왜 떨어졌어? 잠 거기 있어봐. 아빠 올라갈게. 저 X 플러스 동그라미라는데?
이쁘다.
X랑 동그라미 같이 누르라는데? 어, 됐어?
오, 잘하는데?
잡아. 퓨즈 잡아라.
뭐?
어, 저 도망간다. 퓨즈가 도망가.
X 양쪽, 왼쪽, 오른쪽. 그렇지. 어, 그렇지.
오, 잘한다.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어, 도망가, 퓨즈가. 어, 도망간다.
오!
아! 에헤이.
다시 살아날걸?
어, 그러네. 점프해야 되네, 거기서. X 플러스 더블 점프 엑스엑스. 아, 아! 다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점프, 점프. 점프 한번 하고 앞으로 쭉 밀면서 한번 더 뛰어, 그냥.
X 누르고 또 X?
어, 위, 그냥 앞으로 가면서 두 번 뛰면 돼. 하나, 둘.
가면서 X 또, 아!
그렇지. 이렇게, 윤하야. 하나, 둘. 이렇게 앞으로 쭉 밀면서. 쭉 밀면서 하나, 둘. 한 번 더. 그렇지.
어, 됐다. 오.
일로 와.
뭐 사라져버렸어. 근데 퓨즈가 어디로 사라졌지?
어, 세모. 윤하 이쪽으로 와. 뒤로. 세모 뜨지? 세모 뜨는 데서 세모. 세모. 아니, 세모, 세모. 점프가 아니고.
알았어, 지워.
아!
천천히.
어.
X, 천천히. X, X. 쭉 밀면서.
X, X.
그렇지.
오호, 잘.
X, X.
쭉 점프. 그렇지. 그 다음 가까이서 세모 뜨는데, 어, 거기서 세모.
세모.
아니, 세모. 점프 말고 세모. 그렇지.
됐다.
으차!
어, 저 도망간다!
여기 있다.
들어가자. 동그라미 누르고 있기. 동그라미 누르고 있어.
동그라미가 누르면 숙이는 거래. 머리 숙이는 게 동그라미래.
어, 그러고
Cody, watch your head.
머리 조심해래.
어디 갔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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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으.
어디 있대, 근데? 어디 숨었지?
어디 있어?
어, 뭐야?
엘 쓰리 누르고 있으면은 달린대. 이렇게.
에이 쓰리를 누르고 있으면?
이 뭐야?
이거 뭐야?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그래.
두 개 같이 눌러야지 돌아가나 보구나.
어, 됐다. 돌아가네? 이거 뭔데?
저 위에 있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봤다.
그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어, 올라와.
어떻게 올라가지?
어? 너 어떻게 붙었어?
X 누르면 돼.
어,
와.
그치?
어.
오.
X!
근데 저거 위험하다, 톱니.
어, 일로 와.
그치?
넘어와. 어, 위험하다.
어, 되게 위험한데? 여기 있다!
어디?
저 뭐야?
어, 뭐야?
어?
아!
아!
아, 아, 둘 다 죽으면 다 죽는데?
이거 어떻게 붙냐? 어, 붙었다. 아, 저 네모난 데 붙어야 되는구나.
어! 아.
아까 나 X 눌렀어.
아까, 어, 네모, 네모에서 붙어야 되나봐. 어, 어떻게, 어떻게 붙냐?
<laughs> 점프해서 표면에 슬라이딩.
어? 어? <laughs> 아, 나,
네모일 때, 네모로 바뀌었을 때, 어, 붙었다!
어, 됐다.
아, 저렇게 네모로 바뀌었을 때 뛰어야 돼. 네모로 바뀌었을 때 점프, 윤하, 점프!
지금, 앞으로.
아, 에.
아니, 아니, 쩌, 뛰는 거 말고, 뛰어내리지 말고, 점프.
응, X.
X.
아,
어, 에이구, 바, 막 바뀌었어, 윤하. 뛰는데 막 바뀌었어.
이거, 이거, 이거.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앞으로 하면서 뛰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뛰어, 뛰어.
됐다!
그렇지.
이,
됐다, 가자.
오, 잘했다.
오,
X, X 네모라는데? X, X 네모. 위로 밀면서 X, X, X 네모.
X, X 네모.
점프, 점프 네모.
X, X 네모.
X, X, 네모,
그렇지.
오, 잘하는데. 어디 갔어, 얘?
팔,
근데.
또 가자. X, X 네모. 이렇게.
X, X 네모.
저 위로, 어.
X, X, 네모,
X. X를 조금 천천히 눌러야 돼.
응.
아,
어, 안 되나? 된다, 된다. 위로 올라온다.
아, 돼.
어, 안 된다.
와! 아, 떨어졌다.
X를 천천히 눌러.
다시.
끈, 한 번, 한 번 이렇게.
X, X, 네모!
네모. 그렇지.
됐다.
가자.
저기 있다. 어, 뭐야, 저거.
X,
거, 로봇이야?
X,
어떻게 해야 되나?
네모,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 캔이 도움이 될지도 몰라.
아, 이걸 밟고 올라가? 음,
어, 헤이, 캔이야?
음. 밖에서 밟아야 되나?
안에서 밟아야, 아, 밖에서 올라가서 밟아도 되겠다.
아, 저쪽까지 밀어야 되네. 밀고, 이걸, 아, 저기 걸린다, 여기.
돌아가지 않게 한 명이,
끝까지 밀면.
어, 그러네. 저기, 저기, 깡통 같은 거에 걸리겠네.
됐다.
그리고,
됐어, 이제 올라가자. 위로 올라와.
일어났어.
점프, 점프해서 올라와. X, X.
X, X.
어.
아, 또 도망쳤어?
어, 올라와, 일단.
응.
아,
뛰어내려야겠다. 어딨어?
이, 이, 이게 제 도움이 될지도 몰라.
안 보이는데? 어딨어? 안 보여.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저기, 저기 있는데.
X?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 있지? 안 보이는데?
이것도 돼?
아, 이거, 이거 밟아야 되나 보다. 어, 전기 돌아갔다.
어, 전기 들어갔다. 전기 들어간다.
자, 일로 와, 이런 세모.
와우.
전기톱 타고 갔어.
X.
헤우!
오!
우와.
와.
점프 X, X.
X,
에이. 다시. X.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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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잠 기다려, 기다려. 지금 X!
됐다.
오케이. 잡아. 세모. 세모.
세로!
오케이. 가자.
가자! 아까 그곳이네.
어, 이제 내려가야 돼.
아까 하나 모자란 데다가 꽂아야지.
아, 내려왔네. 돌아서.
어디였어?
아, 무거워.
<laughs> 뭐가? 힘 센데 자기 몸 몇 배나 되는 걸.
올라와.
어디였지?
점프. 저 위로 올라와. 아니, 들고 와야 돼.
세모 누르고.
아니, 내려놓은 게 아니라 올라와. 어, 저 위로 올라와. 어, 저 위에 한 번 더. 아니, 아니, 저 위로. 저쪽으로. 아니, 아니. 어, 아, 글로 가는 거구나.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일로 가는 거야? 어떻게 알아? 뭐 보고 가는 거야? 진행은 뭘 보고 가는 거야? 화살표도 없는데?
잠깐, 여기. 어?
글로 올라와 봐. 두 번.
어, 엑스엑스?
X, X 안 돼?
안 되네. 어떻게 올라가지? 그렇게 위에 있었어?
응.
저기?
윤호 내려놔봐. 아빠 들고 갈게.
어. 왜 이것도 안 되네?
안 올라가지네.
어떻게 올라가지? 안 올라가지네.
방법이 있을 텐데.
오!
아, 여기네.
아, 여기네. <laughs> 딴 데 갔네, 여태.
일로 와, 윤호야. 여기다.
아, 여기 있었네. 됐다.
다시 눌, 내려야 된대.
세모. 뭐냐?
음, 오, 계단이 내려왔다.
어, 계단 내렸다. 됐어, 가자.
가자. 어?
하킴 박사의 웃음소리. 아우.
아! 아야. 잠깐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망할 퓨즈.
Fuses.
메이, 저기 있어.
Rose, darling!
로즈.
Oh, move out of the way, you stupid book!
로즈랑 얘기하고 싶은가 봐, 엄마 아빠는.
음.
근데 하킴 박사와 자네들이 만나야 될 사람이 있어. 짜잔.
어?
뭐야, 이게?
청소기래.
Me? Oh, what?
No, <laughs> we, uh, we've never met.
우린 만난 적이 없어. 미안. 왠지 좀 청소기처럼 생긴 것 같은데.
Vacuum.
그러게. 왜냐면 자네들 청소기니까.
Yo, vacuum!
청소기 잘 지냈어?
You know who this guy is?
이 친구가 누군지 알아?
Let me tell you. This is the guy who sucked up all kinds of crap
소개할게. 이쪽은 코디야. 자네 뱃속에 온갖 쓰레기를 쑤셔 넣은 인간 말이야.
That's, uh...
그건 That's you! 너 때문에 내 뱃속이 다 망가졌어. 쓰레기라니 그냥 먼지를 빨아들인 거야.
으.
더러워.
응. 뱉어냈어, 청소기가.
You call that just? Well, I mean, <laughs> you know, some of it, it's...
So that's why it broke down. It was your fault.
Oh.
청소기를 안 고치고 구석에 박아놨나 봐.
Thank you. You put me away for life in here!
그래서 청소기가 화가 났구나.
응.
오, 빨아들인다.
우리 이 청소기를
쟤네가 청소기를 빨아들였어.
내가?
청소기가 헛구역질하는 소리.
뱉었어.
응.
잠깐! 아, 여기 어디야? 바뀐 것 같은데?
응.
응.
You wanna get back to Rose?
Yes.
You wanna talk to your daughter? Yes. Then you need to climb the vacuum.
어, 지나가 버렸다.
You know, I wonder where that annoying book even came from.
누르면 안 되는데. 딸한테 돌아가고 싶으면 이걸 깨야 되나 봐.
He doesn't sound like a book she would buy.
짜, 짜.
이거 윤아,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달려. 이거 꾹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달려. 어, 빠지면 안 돼. 이거 꾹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막 달려가, 이렇게.
You know, self-help books are very
오!
어.
important to some people, okay?
거기 안 빠져야 되겠는데.
Forget about the book.
오, 뛰어넘어야 되네.
Let's get to Rose.
와.
어, 또.
어.
이 점프 점프 네모 하면은 점프 점프 네모 점프 점프 네모 이렇게 하면 멀리 뛰어.
점프, 점프인데? 점프, 점프. 이.
일로 들어가야 되나? 아!
어!
아!
아. 아, 아.
아.
어!
뭐야 이거?
어, 여기 빠지면 안 된다. 오, 어떻게 했어?
어.
어떻게 가야 돼?
거기 빨아들이면 안 돼, 윤아야. 조심.
자.
어디로 가야 되노?
That wasn't too bad.
잠깐.
세모.
어, 세모.
Cody, get inside.
어, 잠깐만. 아빠 들어갈게.
Please be gentle.
어떻게 하려는 거야?
<laughs>
어, 넘어왔다.
<laughs>
원래 어디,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네? 그지?
그다음에 X.
아니, 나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이게 진행 방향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가?
아!
아, 어차피 일자야.
일자라고? 뭐가 일자라는 얘기야?
윤호야, 너 타봐라. 뒤에 청소기 들어가는데 들어가봐. 아니, 여기 말고. 들어가는데. 어, 그럼 빨려 들어가봐. 저, 어, 저 뒤로.
얘는?
어. 아니, 아니. 뒤, 뒤에서. 어, 글로 들어가봐.
저기, 저기.
오!
들어갔어?
오, 위로, 위로, 위로.
점프, 다시.
아, 점프. 어, 점프, 점프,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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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프, 점프, 점프 계속 해봐. 계속 해봐. 위로 하면서.
점, 점, 점. 위로, 위로 누르면서 점, 점, 점.
점프 계속 해봐.
어.
안 되겠다. 다시 해야겠다.
다시 들어가.
들어가고.
오!
점, 점. 어, 됐다.
됐다. 그 밟아봐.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그 위에서 X 동그라미.
S 동그라.
음. 이렇게 하면, 뭐야? 뭐가 달라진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아, 잠깐만. 이제 아빠가 갈게.
아! 다시 내려.
이거 타, 타고 가는 거야. 어, 다시 내렸어?
오?
어.
와! 와!
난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아, 저 끝으로 매달리면 되겠구나.
어.
그럼 다 그렇게 갈 수 있겠네. 아, 아닌가? 한 명은 저렇게 가야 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네 왜 따로따로 가? 윤하 어디가 있어? 아, 너 저기 있네.
파란색.
이게 그냥 들어가면 안 되나?
오!
어,
아, 엑스엑스 네모! 여, 여기에서 엑스엑스 네모 눌러야 해.
저 뭐야?
어, 언제 왔냐, 여기까지?
아, 윤하 먼저 가고 있었구나.
그럼 뒤에 있는 줄 알았대.
그러게, 나 뒤에 줄 알았.
엑스엑스 네모!
어.
어, 됐다.
X, 에, 아빠 엑스엑스 네모 X야.
오케이.
어, 나 방금 바퀴벌레 본 것 같은데?
엑스엑스 네모?
어, 맞아.
<laughs>
맞지?
어, 맞아.
자, 해보자. 엑스엑스, 어, 아! 다시 한번 기다려봐. 자, 갈게. 으, 잘해볼게.
응.
엑스엑스.
응, 거기서 저,